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엔 순하디순한 고양이가 어느 날 갑자기 아무 이유도 없이 발톱을 세우고 물고 숨고 으르렁거리기까지 하는 상황. 저도 처음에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이 아이가 왜 이러는 걸까? 고양이 키우는 게 이렇게 감정적으로 힘들 줄 몰랐어요. 그런데요, 우연한 계기로 고양이의 공격성에 대해 공부하게 되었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고양이의 공격은 분노가 아니라 표현이었다는 것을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순한 정보 나열이 아니라 여러분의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현실적인 인사이트를 드리겠습니다. 고양이의 공격성, 그 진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고양이 공격성의 세 가지 이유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사냥 본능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놀이 요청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스트레스와 두려움입니다. 이 세 가지 이유를 이해하면 고양이의 공격성을 더 잘 다룰 수 있어요. 첫 번째, 고양이는 사냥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양이를 작고 예쁜 존재로만 생각하지만 고양이는 태생이 단독 사냥꾼입니다. 우리 눈에는 장난으로 보이는 동작, 물고 뛰고 몰래 숨는 행동, 사실은 모두 사냥 시뮬레이션입니다. 고양이가 갑자기 발을 물거나 달려드는 행동은 분노나 기분 나쁨이 아니라 심심해 죽겠어, 놀아줘 하는 간절한 요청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이게 마치 우리가 운동 못해서 스트레스 받는 거랑 비슷해요. 사냥놀이가 없는 고양이는 쌓인 에너지를 사람에게 터트릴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고양이는 두려움을 공격으로 표현합니다. 존 오키프가 노벨상을 받은 공간 기억 이론을 보면 고양이와 같은 포유류는 주변 환경이 익숙할 때만 비로소 편안함을 느낍니다. 즉, 낯선 사람, 낯선 물건, 낯선 소리. 이건 고양이에겐 다 위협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고양이는 어떻게 할까요? 도망치거나 공격하거나 fight or flight. 그러니 갑작스러운 공격은 사실 나 지금 너무 불안해라는 말일 수 있습니다. 마치 사람이 울기 전에 화부터 내는 것처럼요. 세 번째, 병원에 가기 전엔 반드시 의심해야 할 통증. 사람도 그렇잖아요. 머리가 너무 아프면 짜증도 늘고 예민해지고 고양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빨이 썩었거나 방광염이 있거나 관절 통증이 있으면 그걸 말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물고 숨는 행동으로 자기 몸을 보호하려는 겁니다. 혹시 고양이가 만지기 싫어하던 부위를 만졌을 때 공격적인가요? 그럼 반드시 병원에 데려가야 합니다. 이건 훈육의 문제가 아니라 치료의 영역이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질문은 마치 책을 많이 읽으면 인생이 달라질까? 라는 질문과 닮아 있습니다. 정보는 많지만 그 정보를 어떻게 삶에 적용할 수 있는가가 진짜 핵심입니다. 고양이의 공격성을 줄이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짧게라도 사냥놀이를 해주기, 낯선 환경을 서서히 익히게 하기, 예민한 날엔 공간을 침범하지 않기, 건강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정기적으로 관찰하기. 이런 실천이 쌓이면 고양이의 행동이 달라지고 우리의 감정도 훨씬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면 문제를 정의해야 합니다. 고양이가 공격적이다는 결과일 뿐입니다. 그 원인은 놀이 부족인지 두려움인지 통증인지 이걸 파악하지 못하면 아무리 야단쳐도 바뀌지 않아요. 책을 읽을 때도 지금 내가 해결해야 할 문제는 뭔가를 정의해야 변화가 생기듯 고양이의 문제도 원인을 이해하는 순간부터 변하기 시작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고양이의 물기 행동을 줄이는 구체적인 놀이법에 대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놀이시간, 타이밍, 장난감 종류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과 고양이의 삶에 작은 평화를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반려생활을 가장 따뜻하게 만들어줄 유튜브 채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